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약간 좁혀서
여기.
아니 같이 있어요.
이쪽
안쪽으로. 제가 보죠. 조금 밀착. 화면에 나오게 더 조금 어깨도 밀착해. 그래야 잘 나와서. 안녕하십니까. 오늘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정을호 의원실 양승호 보좌관입니다. 오늘 기자회견 내용은 청년이 우리의 미래이고 희망입니다라고 해서 청년희망 3법 관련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참석자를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청년 대학생의 목소리를 전해주실 성공회대 이학준 학생 참석했습니다. 다음 연세대 이동원 학생, 다음 세종대 진우성 학생, 다음 경북대 정동근 학생, 다음 경희대 봉건우 학생, 그리고 우리 정을호 의원실의 보좌진으로 함께 참여하고 있는 세종대 출신 김양진 청년비서관, 그리고 국민대 출신 배어진 청년비서관이 자리에 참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정을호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금일 발표하는 청년희망 3법은 오늘 참석해 주신 청년 학생들의 목소리와 정을호 의원실의 청년 비서관의 협업으로 추진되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자회견 전에 참석해 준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학생위원장인 이학준 학생하고 그다음 이동원 사무국장의 청년의 어떤 목소리를 듣는 순서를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학준 위원장님, 네, 말씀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대학생위원장 이학준입니다. 저는 구로에서 자취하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지난 겨울 잠잘 때만 보일러를 켰음에도 난방비는 10만 원을 훌쩍 넘었습니다. 무더위로 현재 선풍기 하나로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밥값은 어떻습니까? 밖에서 끼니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10,000원 넘는 돈이 들어갑니다. 값싼 냉동식품을 냉동실에 잔뜩 넣어놓고 끼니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청년 대학생들의 냉장고에서 과일을 찾아보는 것은 사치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청년들의 삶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0.7명 저출생부터 일을 쉬는 청년 10만 명, 고리분둔 청년 54만 명, 2030 청년의 우울증 환자 34만 명.
2023년 통계청은 한국의 사회동향 2023 자료를 통해 전 연령의 가구소득이 증가했지만 20대만 감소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20대 이하의 부채 보유액은 2,591만 원에서 지난해 5,014만 원으로 증가하며 증가율이 93.5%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30대 역시 어렵습니다. 청년들은 끼니를 제대로 못 챙기고 있습니다. 2022년 농촌진흥청 과학연구팀은 수도권 2030 1인 가구 청년 56.4%가 불규칙한 식사와 50%가 영양 불균형을 겪고 있다 하며 2030 청년들의 큰 식생활 문제를 손꼽으며 문제 삼기도 했습니다.
네, 서울시당 대학생위원회 사무국장 이동원입니다. 선거 때는 청년이 미래라고 외치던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은 실업급여를 달콤한 실업급여라 부르며 청년들의 어려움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여당이 내놓는 청년 정책들 중 실효성 있는 정책은 보이지 않습니다. 과거에 했던 정책을 되풀이하거나 단기적인 정책과 취업교육, 청년 창업에만 집중하는 정책들로는 청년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신촌의 대학가 집값은 2022년에서 2023년으로 1년 새 20만 원 가까이 올랐습니다. 50만 원대에서 70만 원대로 올랐고 또한 바깥에서 외식 한번 하려면 10,000원 넘게 내야 하는 실정에서 하루에 세 끼조차 꼬박꼬박 챙겨 먹기 어렵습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물가 상승으로부터 청년들을 지원해 주어야 합니다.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 청년들이 꿈을 꿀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청년들의 몸과 마음 건강을 세심하게 살피고 챙길 수 있는 정책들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가장 시급한 문제는 바로 건강 문제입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몸도 마음도 돌볼 틈이 없는 청년들을 위해 건강을 지키는 정책을 제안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정을호 의원입니다. 오늘 우리 대학 청년들이 생활 속에서 학교에서 느꼈던 부분들을 명확하게 여러분들께 전달하는 것 같아 저희 국회의원 한 사람으로서 다시 한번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이 우리의 미래이고 우리의 희망입니다. 그러나 불안한 앞날과 치열한 경쟁, 급격한 물가 인상, 높은 등록금과 같은 현실은 청년들의 마음은 무거워지고 꿈을 포기할 상황까지 내몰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대한민국의 미래인 대학 청년들의 무거운 짐을 조금이나마 함께 나눠지기 위해 대학 등록금 인상 제한, 취업 후 학자금 대출 부담 경감, 1,000원의 아침밥 제도와 청년희망 3법을 개정하고자 당사자인 대학생들과 함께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발의 법안에 대해 간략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학 등록금 인상률 인상폭을 물가 상승률이 1.5배에서 1.2배로 낮추기 위해 고등교육법을 개정하겠습니다. 지난해 4년제 대학 193곳 가운데 17곳이 등록금을 인상하였고 올해는 26곳이 등록금을 인상하며 등록금 동결 기조에 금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대학 등록금 인상률은 직전 3개 연도 평균 소비자 물가 상승률 대략 3.76%의 1.5배 이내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최근 물가 상승으로 인해 이에 따른 올해 인상 상한은 5.64%로 대학들은 이 한도 내에서 등록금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학 급식 지원에 대한 법적 근거가 미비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이는 학생과 학부모들에게 더 큰 부담으로 되고 있습니다. 이를 낮춰 학부모의 학생들의 학비 부담을 줄이겠습니다. 두 번째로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 금리를 낮추기 위해 취업 후 학자금 상환 특별법을 개정하겠습니다. 2009년도 5.8%였던 학자금 대출 금리가 제도 개선 등의 영향으로 꾸준히 낮아져 2021년도부터 1.7%로 동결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청년층의 사회 진출과 안정적인 생활 지원을 위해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 금리를 5년물 국채 3년간 평균 수익률이 120%에서 110%로 낮춰 향후 급격한 인상을 막고 이를 더욱 낮춰 나가겠습니다. 세 번째로 모든 대학생들이 1,000원의 아침 수 있도록 제도화하기 위해 고등교육법을 개정하겠습니다. 지속되는 고물가, 고금리는 대학생들에게도 엄청난 부담으로 와 있습니다. 2020년, 22년 대학생 단체인 전국 대학 학생회 네트워크에서 진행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대학생들에게 가장 부담스러운 지출 1위로 식비를 꼽았습니다. 이는 학비, 주거비보다 높은 응답률을 보입니다. 2017년부터 시작된 1,000원의 아침밥은 현재 186개 대학이 참여하고 학생들에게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학 급식 지원에 대한 법적 근거가 미비하기 때문에 아침밥을 지원하는 대학은 전체 335개 대학 중 절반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전국의 모든 대학에서 안정적으로 양질의 급식을 학생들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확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각 대학이 현재 하루 평균 식수인원 100명의 아침 식사를 지원하는 것을 150명분으로 늘릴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1,000원의 아침밥은 제21대 안민석 의원님께서 오랫동안 준비하셨던 법안입니다. 제가 22대에서 국회에서 발의하여 반드시 통과시킬 것을 여기 계신 청년들과 함께 약속드립니다. 민주당과 저는 고물가 시대에 학생과 학부모의 부담을 줄여 우리 학생들이 자유롭게 자신의 미래에 도전할 수 있도록 발판이 되길 기대합니다. 청년이 우리의 미래이고 우리의 희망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 정을호 의원실과 청년들이 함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앞으로 청년들, 대학생들이 조금이나마 우리 국가와 우리 미래의 발전을 위해서 활동할 수 있도록 보탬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사진 한번 이쪽 앞쪽으로. 예, 앞쪽으로. 앞에 보시고 제가 청년이 미래다 하면은 미래다 하시면 돼요. 청년이 네, 가겠습니다. 미래다. 자, 청년이 미래다. 네, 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